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월 일일 전까지는 꼭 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오 분 특강입니다. 우리를 유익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튜브 쇼츠 수익 창출하는 방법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이월 일일부터 쇼츠로 수익 창출하는 방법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쇼츠 내 광고와 프리미엄을 통해 돈을 벌 수 있는데 수익 창출 가능한 기준과 함께 새로운 약관에 동의하는 방법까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튜브 쇼츠 수익 창출할 수 있는 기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이후 적용이 되니까요. 꼭 기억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먼저 기존 수익 창출 대상은 가능합니다. 아시다시피 구독자 수 천 명 이상, 최근 일 년 이내 시청시간 사천 시간 이상 되는 분들은 수익 창출 이미 되고 있죠. 이분들은 가능하고요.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일일 이전에 약관에 동의를 해야지 이월 일일부터 광고 수익이 공유가 됩니다. 쇼츠를 하려면 반드시 약관 동의를 하셔야 되고요. 쇼츠 수익 창출 대상 별도로 본다면 구독자 수 천 명 똑같고요. 최근 구십 일간 조회수 일천만 회 이상 나와야 됩니다. 자, 여기 화면을 보시다시피 요렇게 한 가지 천 명 이상 사천 시간 이상 나오든지 아니면 천 명 이상 쇼츠 천만 회 나오든지 둘 중에 하나가 되어야지 수익 창출이 가능한 점 꼭 기억하시고요. 둘 중에 하나만 되면 됩니다. 자, 참고로 쇼츠는 시청 시간을 따지지 않기 때문에 일반 영상의 사천 시간은 쇼츠에는 관계가 없습니다. 그럼 유튜브 쇼츠 수익 창출 약관 동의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은 이제 피씨를 캡처한 내용이고요. 기존 수익 창출 대상, 그러니까 일반 영상으로 수익 창출 되는 사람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구글 크롬으로 접속하시고요. 유튜브로 들어간 다음에 우측 상단의 계정 아이콘 누르면 유튜브 스튜디오 보일 겁니다. 자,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메인 앱은 빨간색으로 이렇게 띠가 나 나옵니다. 그래서 유튜브 파트너 프로그램 계속 이용하고 쇼츠 광고 수익을 창출하면 새 약관에 동의합니다 라고 나와있죠. 오른쪽 보시면 검토 및 동의라고 있습니다. 눌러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업데이트된 약관 검토라고 나오는데요. 자, 일 단계부터 하면 됩니다. 기본 약관 나와있죠. 오른쪽에 검토를 누르시면 됩니다. 순서대로 하셔야 돼요. 자, 기본 약관 검토 내용 나오는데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맨 하단으로 가시면 왼쪽에 기본 약관에 동의합니다 있는데요. 체크하시고 동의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 단계 해야겠죠. 검토 누르시면은 보기 페이지 수익 창출 부속 약관이라고 나오는데요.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왼쪽 하단에 보기 페이지 약관에 동의합니다. 체크하시고 동의 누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끝났으면은 자, 일 단계 동의함, 이 단계 동의함 나와 있고요. 보기 보기 나와 있죠. 일, 이 단계가 다 끝나야지만 제출이 활성화됩니다. 제출 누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오른쪽 하단에 보면 이동하여 사용 설정하기 꼭 누르셔야 됩니다. 자, 누르시면 쇼츠피드 광고라고 나오고요. 밑에 보면 사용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누르시고요. 또 약관 검토가 나옵니다. 쭉 읽어서 내려가시면은 자, 왼쪽에 쇼츠피드 약관에 동의합니다 나오고요. 체크하시고 동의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셨으면 쇼츠로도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는 내용이고요. 문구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이월부터 쇼츠피드 광고 수익 공유가 시작됩니다 라고 나와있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수익이 되는 겁니다.
자, 유튜브 쇼츠 수익 공유 방식이 궁금할 텐데요. 요 자세히 알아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세부 내용이 유튜브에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쇼츠의 광고 수익 공유 방식이 나와 있는데요. 총 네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쇼츠 피드 광고 수입을 합산합니다. 매달 전체 광고 수입을 합산하고요. 크리에이터 풀 계산이라고 해서 해당 나라의 전체 조회수랑 음악 사용량을 확인합니다. 음악 사용량은 저작권 비용을 줘야 되기 때문에 전체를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크리에이터 풀 할당입니다. 각 국가별 조회수 비중에 따라 수익이 분배됩니다. 한마디로 조회수가 많이 나온 사람은 이 광고 비용 수익이 많이 잡히겠죠. 여기까지 된 다음에 수익 공유가 적용되는데요. 음악 사용 여부에 관계없이 할당된 수익의 사십오 퍼센트가 지급됩니다. 자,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요. 유튜브 쇼츠의 수익 예시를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제공한 가상 예시 내용인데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음악 트랙 한 개를 사용한 쇼츠 영상을 내가 올렸다. A 국가, 즉 대한민국 기준으로 봤을 때는 월간 총 쇼츠 조회수가 이렇게가 나온다고 기준을 한번 잡겠습니다. 그리고 쇼츠 동영상 사이에 광고로 십만 달러의 수익이 얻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음악 사용료, 그 해당 국가의 전체 음악 사용료가 일만 달러로 기준을 잡겠습니다. 그러니까 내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내 쇼츠 조회수가 백만 회가 나왔다. 전체가 일억 회이기 때문에 백만 하면 일 퍼센트겠죠. 그러니까 구만 달러의 일 퍼센트는 구백 달러가 배정이 되는 겁니다. 근데 내가 실제로 받은 수익은 구백 달러의 사십오 퍼센트인 사백오 달러로 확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전체 조회수를 내 조회수로 나눈 다음에 해당 비용 빼고 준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쇼츠 수익 창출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보려면요. 유튜브 스튜디오 들어가신 다음에 수익 창출 들어가시면은 자, 전에 보이지 않던 쇼츠 피드 광고라는 항목이 새로 생겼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광고 수익 창출이 더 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내 영상 광고가 아니라 쇼츠 사이의 광고를 전체 금액으로 나누기 때문에 조회수가 매우 중요합니다. 일반 영상 같은 경우는 내 영상을 보는 사람이 광고를 보기 때문에 그 비용 그대로 받지만은 쇼츠 같은 경우는 내 영상을 보는 게 아니라 많이 올렸는데 조회수가 많이 나온 것들이 노출이 많이 되는 거기 때문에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남의 영상을 그대로 올리거나 인위적으로 조회수를 올리거나 가이드라인을 위반한 쇼츠는 조회수에서 제외가 되니까요. 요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